정란식 목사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룻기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오늘 설교 제목 말씀은 온전한 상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멘.
사람은 누구나 부모의 유산을 받는 것을 좋아하고 또 상 받는 것을 다 좋아합니다. 우리 할머니가 장수하시다가 돌아가셨을 때의 일입니다. 우리 집은 고모님이 6분 계세요. 네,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임종을 본 고모는 제일 큰 고모였습니다.
Puno.
고모들한테 다 연락을 했는데 5분의 고모들은 이제 그 소식을 듣고 다 이렇게 오셨어요. 근데 맨 나중에 막내 고모가 오셨습니다. 근데 막내 고모가 오셔서 이제 어머니 앞에서 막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울면서 막 통곡을 했어요. 그러는데 제일 큰 고모가 막내 고모한테 찾아가더니 막내 어깨를 이렇게 만지면서 막내야 울지 마. 엄마가 특별하게 너한테만은 무엇을 주고 가셨어. 그건 부탁해놓고 가셔서 내가 너한테 전해줄게. 그러면서 하얀 종이에 싼 것을 손에다가 꼭 들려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막내 고모가 막 울다가 어머니가 마지막 남겨놓은 거라고 하니까 얼른 종이를 펴봤어요. 얼른 종이를 펴봤는데 그 막내 고모가 갑자기 어머야! 그러면서 그 손에 들었던 것을 확 던지는 거였어요. 보니까 할머니가 생전에 쓰시던 틀니를 이제 싸가지고서 큰언니가 막내 동생을 놀려주려고 이렇게 엄마가 특별히 준 거라고 해갖고서 이렇게 줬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본 그 고모들이 그 자리에서 다 배꼽을 잡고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누구나 다 유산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믿음의 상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믿음의 상을 받은 룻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사사시대에 흉년이 들어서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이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나라에 가서 살았을 때에 남편도 죽고 또 두 아들도 모압 여인과 함께 살았는데 두 아들이 죽으니까 이제 나오미는 고향 베들레헴에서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양식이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두 며느리를 불러놓고 내가 이제 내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너희들은 친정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을 하죠. 그랬을 때에 큰 며느리는 돌아가고 둘째 며느리는 어머니한테 간청하기를 어머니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 것이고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묻힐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 시어머니인 나오미는 그 룻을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에 돌아온 룻은 보리 이삭을 주워다가 시어머니 나오미를 공경하는데 하나님은 룻을 보아스의 밭으로 보내심으로 보아스에게 은혜를 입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룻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했을 때에 하나님의 상을 얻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은 이방 나라 모압의 여인입니다. 그가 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기를 원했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상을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죠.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룻은 이방 여인에다가 가난했고 외로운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했을 때 하나님은 보아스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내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으러 온 내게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선처를 베품으로 상을 얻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기서 2장 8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의 일꾼들과 같이 있어서 거기에서 같이 일을 하라고 보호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선처를 베푸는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룻은 나는 이방 여인인데 당신이 어찌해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룻은 우리의 모습이고 보아스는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과 구속과 믿음의 상을 풍성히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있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셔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말씀하실 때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복을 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여러분 모두가 자손만대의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서로 서로의 축복이 상을 받게 했습니다.
아멘.
룻의 헌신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축복 기도와 보아스의 축복 기도와 룻의 축복의 기도가 상을 얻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의 사랑과 기도와 축복은 삶에 힘을 주고 미래에 희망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늦은 밤에 할아버지가 주무시다가 일어나셔서 말했습니다. 할멈, 허리가 너무 아프니까 파스 좀 붙여줘. 그러니까 할머니는 너무나도 귀찮았지만 방안을 더듬거려서 파스를 붙여줬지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할머니 덕분에 잘 잤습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깜짝 놀랐어요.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서 허리에 붙었던 무엇이 뚝 떨어지는데 보니까 중화요리는 칠성각에서 배달은 5분 안에 배달합니다. 중국집 전단 스티커를 붙이고 허리가 나섰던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히브리서 10장 24절 말씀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멘.
이삭 주우러 온 룻에게 보아스는 먹고 마실 것을 주었고 시어머니를 공경하라고 보리 이삭을 주어서 보냅니다. 그랬을 때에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룻에게 묻지요. 어디에서 보리 이삭을 이렇게 가져왔느냐. 그랬을 때에 보아스의 밭에서 보아스가 이렇게 보냈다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나오미가 너를 돌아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나오미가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보아스는 우리의 기업을 물을 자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나오미는 또다시 보아스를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보아스의 믿음과 선행과 기도를 통해서 기업을 물을 자로 역사를 하셨고, 보아스의 선행을 성경에 기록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고, 룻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와 같이 한 사람의 믿음의 상을 얻는 자는 영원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룻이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했을 때에서부터 복을 주시고 주의 은혜를 입기를 원했던 것처럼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서로 축복하며 서로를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함으로 하나님의 상이 여러분의 가정과 기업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